사도 바울은 먼저 유대인의 복음에 대한 오해를 지적합니다. 정작 유대인은 자신들만 복음을 받았다고 교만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을 율법으로 판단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들 판단하는 유대인을 향해서 오직 심판이 있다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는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있음을 알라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선과 악을 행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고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다. 바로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과 선을 행하는 각 사람이 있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악을 행하는 것을 사람이라 하지 않고 구태여 영이라고 한 것은 흑암의 세력이 사람의 심령에 악한 영향력을 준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같은 의미이지만 일부러 영으로 구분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흑암의 세력이 있습니다. 죄의 근본 원인 제공자가 있는 것입니다. 선과 악의 세계는 바로 하나님을 대적한 사탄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입니다. 여기에 선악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을 아느냐 모르냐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을 행하는 것과 선을 행한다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여기서 선과 악은 선한 일과 악한 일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면적인 선하고 착한 행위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면 악을 행하는 것이고 그 결과가 환난과 곤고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복음을 알면 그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각 사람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이렇게 반복합니다. 유대인이 먼저라는 것은 유대인이 복음을 먼저 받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먼저 주신 것은 바로 복음 전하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도 먼저 받는다는 것이죠. 또한 영광과 존귀의 임함도 유대인에게 먼저 임한다는 특권입니다. 또한 믿는 자에게 먼저 영광과 심판이 먼저 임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십일 절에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람의 외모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외모를 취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심판에 있어서 하나님은 민족과 나라를 구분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은 모든 민족의 것입니다. 먼저 복음을 받은 유대인이지만은 어떤 민족이나 똑같이 복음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 모두가 심판이 똑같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먼저 받은 자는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시지만 그렇다고 심판에서 제외되는 것이 아닙니다. 심판은 모든 민족에게 임합니다. 그러면 심판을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죄 때문에 사람이 복음을 모르고 그 복음의 능력을 모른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법을 사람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법을 설명합니다. 먼저 이스라엘에게 주셨습니다. 그 기준이 되는 법이 율법입니다. 율법의 중심이 되는 계명이 바로 십계명이죠. 곧 유대인은 하나님의 법, 율법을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근데 오직 율법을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행하지 않는 불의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율법이 있는 유대인에게는 율법이 심판의 기준이 됩니다. 그러나 율법이 없는 이방인에게 율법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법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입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이 없는 이방인은 율법이 없이 죄를 짓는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방인은 율법의 기준이 없이 어떻게 심판을 받습니까? 십사 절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율법이 없는 이방인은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 말씀합니다. 저들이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 앞에 양심으로 인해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양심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본성으로 주신 자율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마음판에 증거가 새겨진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동일하게 모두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사도 바울은 나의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내 복음이라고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다른 어떤 것을 더하거나 뺀 것은 아닙니다. 다만 사도 바울의 복음은 특별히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믿음의 복음이라고 합니다. 마치 사도 요한의 복음을 사랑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내 복음이라고 한 이유입니다. 또 십육 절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사람의 모든 은밀한 것을 심판하는 때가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 심판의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입니다. 그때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